그래서 이거를
로켓가 8만 원 하니까 시동 걸어가지고 찐판하는 것만. 야, 살려만 쳐.
저희 아버지가 타시던 오토바이인데 몇 년식인지도 자세히 기억이 안 납니다. 저는. 특이사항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스로틀 케이블 쪽을 보면은 이 케이블 자체가 오래돼가지고 빡빡한 걸로 보여집니다. 이거는 WD 액을 주사기에 넣어가지고 케이블에 조금이라도 더 안으로 잘 들어가라고 이쪽으로 쭉 타고 들어가서 스로틀 케이블 쪽까지 조금 오염이 있어가지고 요거부터 다 세척을 해서 조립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뿌리는 거는 거품식 클리너라는 건데 찌든 때 같은 거 세척할 때 표면에 오랫동안 잔재하면서 기름때를 녹여내는 역할을 합니다. 굉장히 찌든 때 닦을 때 굉장히 좋은 세척제고요. 단점은 냄새가 굉장히 고약합니다. 바디를 개폐해주는 이 케이블 자체만 조금 틀어줘도 좌뱅크 우뱅크의 공기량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스로틀을 개폐를 하면 똑같은 양의 공기가 좌우로 유입이 돼야 되는데 케이블이 변환돼 버리면은 한쪽만 많이 열리고 한쪽만 적게 열리고, 이쪽 반대쪽 스로틀 바디에 달려있는 센서 값을 기준으로 분사량은 양쪽을 똑같이 분사를 해줄 거예요. 케이블 상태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좀 적게 개방이 되는 밸브 쪽은 농후하게 분사가 될 겁니다. 지금 BMW 전문가를 불렀습니다.
저 뭔가요? 아니, 그냥 장착해봐. 아니, 일단 걸어놓고 봐야지. 한 요 정도로 세팅하고서 요 정도로 해서 걸어도 될 것 같아.
시동을 한번 걸어봐.
오, 꺼지네. 한 바퀴 반으로 해놓고 다시 한번 꺼져버리네. 됐어, 이 정도면 할만할 것 같아.
맡아서 뭐가 좀 된 거예요?
폼 나잖아.
아. 수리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방금 시운전까지 마쳤고요. 밸런스가 너무 잘 완벽하게 잡힌 것 같아요. 필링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귀여워.
세척액을 뿌려놓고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묵어있던 기름때들이 많이 녹았고요. 고압 세차기로 세차를 한번 하고 아버지한테 바이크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안쪽에 엄청 기름때가 많았는데 그런 것까지 말끔하게 세차를 마쳤고요. 딱 요대로 아버지가 그냥 엔진 박살날 때까지만 그냥 저냥 딱 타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